왜 강날두 사진이 여기에? Yeah. 아, bus station.
Okay.
How much? thirty, thirty. thirty. Okay, thirty. 갑자기, 갑자기. Okay, I'm ready. Bye bye. 버스 정류장 도착했습니다. Thank you, sir. Yeah, 박세. Uh, I'm going to 팍세. Yeah. It's a very heavy. <laughs> Okay. Okay, nice. 등받이 없는 자리인데? 누워 자도 되나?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버스에 그냥 앉아만 있었는데 땀이 나네. Hello. Is that, where, where did you get this? Is it? 아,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갑자기. This? 이거 만깁입니다, 만깁. 저기, 저기 상인분들. 팍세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버스 정류장인데요. 여기서 도심지까지 요 버스를 또 갈아타서 가는 것 같네요. 팍세 시내에 도착했습니다. 와, 더워 죽는다는 소리가 진짜 왜 나오는지 알겠네. 아니, 핸드폰 하고 있는데 핸드폰에서 너무 뜨겁다고 <laughs> 경고가 나오더라고. 뭐야, 여기 한식당 있는데 대장금이라고? 뭐야? 오, 물냉면 있다. 물냉면 먹어야겠는데? Right? 물냉, 물냉면? Right? Yeah. 아, 진짜 미친 듯이 더워. 미친 듯이. 아, 하, 아니, 이거 한국인이 하는 거 아닌가 보다. 김치 볶음밥 이렇게 돼 있어. 볶음밥. 삐, 삐야, 삐. 떡볶이. 김치에 단무지, 오이소박이까지 나옵니다. 냉면 나왔습니다. 와, 제대로다 이거. 오이가 좀 많네? 죽은 거야 뭐야? 아, 얼음물까지 그러니까 완전 완벽한데? 이게 그 빈말이 아니라 여행 떠나고 먹어본 볶음밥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제가 다음 도시로, 아니 다음 나라로 어딜 갈지 아직 못 정했어요. 캄보디아로 갈지 아니면 베트남으로 다시 넘어갈지 아니면 태국으로 넘어갈지 아직 못 정했거든요. 근데 유력한 거는 태국이긴 해요. 지금 유력한 거는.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수, 수염을 안 깎았네. <laughs> 오늘 숙소를 좀 옮길 겁니다. 숙소를 안 좋아서 옮기는 것보다는 다른 숙소에 좀 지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지냈던 숙소 되게 괜찮았거든요. 되게 괜찮았는데 여기 부킹닷컴에 평점이 구 점이 넘는 숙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평점이 구 점이 넘는데 제가 지내는 숙소랑 일 달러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아니 제가 부킹닷컴에서 많이 예약하면서 아니 평점이 구 점이 넘는 숙소는 거의 못 봤거든요. 아, 평점이 구 점이 넘는 숙소는 어떨까 싶어가지고 거기서 이틀을 잡았습니다. 이틀을. 그래서 오늘은 거길 가볼 거예요. 여기네요. 제가 바로 앞이네. 아, 산, 산가 호스텔? 여긴 것 같습니다. 돈댓 가는 게 있네요.
Lunch we have every day.
아, 예.
one hundred forty thousand kip including ferry.
오케이. 여기서 예약을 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Huh?
I know it's just Korean is uh, my video, right?
Oh, uh, <laughs> Lao tea for you.
<laughs> 어, 어, oh, thank you.
Yeah, you're welcome.
오, welcome to를 주셨습니다.
Yeah, green tea.
Yeah, right.
<laughs>
음.
Good tea, no?
Yeah, yeah, yeah. I like it.
So our hostel we have free water drinking over there.
Yeah.
Some banana here on time free.
Yeah, it's free?
Free, yes.
Really?
And we have evening time we have cookie, hot, uh, hot Lao tea and cookie free.
<laughs> Yeah. Yeah, okay.
You can order over there evening time.
Oh, nice. Okay.
We have sale breakfast, lunch and dinner here.
Yeah.
There's some motorbike for rent.
All right.
Some ticket go somewhere.
음. Okay. Nice. 제 방인가 보네요.
อย่ารบกวนเองนะ
Okay. Oh. Thank you. 갑자기. 야, 귀엽게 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 지금 열한 시인데 체크인을 바로 할 수 있었습니다. 오, 좋은데요? 어, 여기 숙소 괜찮다. 왜 구 점이 넘는지 알겠어요. 사실 숙소 상태 자체는 제가 어제하고 그제 묵었던 숙소랑 거의 비슷해요. 근데 그 숙소의 뭐랄까 서비스나 quality 이런 게 차이가 좀 납니다. 구 점 받을 만하네. 구 점이 넘을 만하네. 바이크 렌트 내일 빌릴 거 렌트 해놓으러 왔습니다. 아, include the helmet?
Yeah, yeah, how much?
Oh, okay.
Yeah.
<clears throat> See you tomorrow.
Yeah, see you tomorrow at eight.
Yeah.
바이바이. 아니, 저 여권 맡기고 나서 여권 복사해 주는데 처음 봤어. 여권 복사가 필요하긴 하거든요, 진짜로. 바이크 빌렸습니다. 열정적인 빨간색이네요. 오늘 일정은 일단은 와푸 사원으로 갈 겁니다. 와푸 사원 둘러보고, 그리고 여기 주위에 또 폭포가 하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거기도 들려볼 거고, 그리고 나서 뭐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너무 더우면 못, 못 돌아다닐 것 같아서 조금 일찍 나왔어요. 지금 여덟 시 정도 됐고요. 어, 갔다가 어, 또 어디 또 갈 때 또 검색해보고 돌아다니고 그래야 될 것 같아. 갑시다 일단. 어? ສະບາຍດີ. <laughs> 입장료는 오만 킵입니다. 오만 킵. 어, 여기도 사원까지 전기차 태워주는 시스템인가 본데요. 티켓을 다 일일이 확인하십니다. 뭐 이렇게 그냥 보고 들여보내주는 게 아니라 전자 서류 그거 체크해가지고. 아, 진짜 버스? 오케이. 요거 타고 간답니다. 오, 예. 아우 더워. 거리가 조금 있나봐요. 와푸 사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라오스의 미니 앙코르와트라고 불리는 곳이죠. 근데 실제로는 앙코르와트보다 한 십이 세기 정도 일찍 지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뭐 그런 건축 양식이나 그런 걸 봤을 때 학계는 이곳에 이것을 지었던 사람들이 캄보디아 쪽으로 넘어가서 그게 앙코르와트를 완성했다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의 설이긴 한데 한글로도 써져 있네. 홍낭시다 현장사무소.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어, 여기에서 나왔던 돌들은 다 모아놨나 보네, 이쪽에. 그 우리나라 그 고인돌 유적지 같은 그런 거 보는 느낌이에요, 지금. 거기다 또 한참 발굴을 진행 중인 곳을 보는 것 같아서 느낌이 또 새롭네. 이렇게 생긴 모양 있잖아요. 이게 남성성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얘기 들어보니까 또 그렇게 보이죠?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또 올라갑니다. 이 위가 진짜로 그런 왕국의 프런트 포인트였겠죠. 여기 경사가 어느 정도냐면요, 이렇게 올라가요. 뭐, 뭐, 뭐 경배하라 그거야? 내 발로 올라와라? 야, 대단하죠. 사실 뭐 크메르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튼 여기에 이런 걸 지어놨던 사람들이 불교를 믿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 이거는 이제 라오스인들이 다 가져다 놓은 그런 붓다 상들인 것 같습니다. 부처 상들. 조각이 아니라 흙이네. 빚은 거네. 그저 불교의 나라다운. 예. 혼나고 있어, 혼나고 있어. 내려갑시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면 충분히 보고도 남습니다. 그렇게 큰 유적지가 아니어서.
어, 저기 전기차 도착했네요. 저거 타고 갑시다. 어, 돌아가시는 거 아닌데. 돌아가시는 거 아니죠? 세우실 거죠? 가시나 설마 진짜? 그냥 가버리시네? 아닌가? 세우는 것 같기도 하고. 가보죠 일단. 사바이리. 하... 출발. 돌아갑시다. 아, 더 멀어. 일단 팍세로 돌아갑시다. 밥 먹으러 여기 푸드코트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왔어요. 여긴가 봅니다. 기프장으로 들어가네. 여기도 느낌이 국립공원인데요? 짚라인 viewpoint. 이거 다, 다 갈래가 나눠져 있어, 길이 다. 완전 미로구만. 오, 와. 와, 폭포 보세요. 오! 지금 건기여서 그렇게 물이 안, 많이 안 보이긴 하네요. 그런데도, 아, 이거 진짜 엄청 높게 돼 있구나. 확실히 여기가 고산지대게 느껴지는 게 좀 시원합니다, 날씨가. 이게 리조트라네요. 탑판 리조트. 이게 연습하는 거고. 이게 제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거의 한 칠십, 칠십, 팔십 킵씩 내고 탄대요. 위에 올라가서 커피 먹는다 그러더라고. 근데 짚라인은 제가 탈 계획이 없어서 요거 하나인가? 생각보다 별로네. 우기 때 보면 진짜 이쁘긴 하겠다. 우기 때 봐야 되는데 지금 수당이 별로 없어요. 여기 짚라인 출발 지역이네요. 여기다 떨어지면 그냥 바로 그냥 황천 가는 거잖아. <laughs> 갑시다. 폭포 하나 더 보고 갑시다.
자, waterfall? Waterfall? Alright, okay. It's a waterfall, right? Okay. 입장료는 만깁입니다. 여기서부터 이미 폭포 소리가 들립니다. 과연 어떻게 생겼을지. 아, 나 여기까지 올 줄 뭐라고 모르고 옷 안 가져왔단 말이에요, 여분 옷. 여기가 수영이 가능한 폭포래요. 그냥 봐놓고 아, 이런 거 있네? <laughs> 그러고 갔는데 와, 폭포가 보입니다. 이렇게 돌아서 내려가야 되는구나. 아, 사람들이 꽤 있네요. 어, 나 이런 폭포가 더 좋지. 완전 가까이 있잖아요. 아, 아, 여길 내가 올 줄 알았으면 여분 옷을 가져왔을 텐데 여기 완전 계획, 계획이 없던 곳이라 물에 못 들어가는 게 좀 아쉽다. 여분 옷이 있었으면 들어갔을 텐데. 아, 진짜 너무 너무 수영하고 싶은데 어우, 들어가지 맙시다. 너무 들어가고 싶긴 한데 너무 대책 없는 것 같아서. 뭐 수영할 때는 많으니까. 여기 폭포가 저 아래까지 들어가 볼 수가 있네요. 물에는 못 들어가지만 저긴 가봐야겠어. 아, 수영 너무 하고 싶은데. <laughs> 아이씨. 팬티만 입고라도 수영 가능했으면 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근데 물 깨끗해요 진짜. 근데 근데 이 아래 쌓이는 게 낙엽하고 그런 것 때문에 물이 좀 탁해 보인다, 깊어지면. 여기 엄청 미끄러워요. 그리고 습해서 그런가 봐, 습해서. 와, 더 이상 못 가겠다. 물 떨어져가지고 돌아갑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예, 바이바이. 아니 뭐야, 어떻게 알아들었어? 아니 한국인인 거 어떻게 알았어? 와, 저 장난치고 한마디도 안 했거든요. 그냥 올라가면서 목례하고 한 따봉 날려줬는데 갑자기 안녕하세요라 그러네. 와, 내 한국인 얼굴이 한가 보다. <laughs> 한국인이야 나. 아, 다행이다 씨. 한국인이어서 다행이다. 갑시다. 돌아가서 시원한 물로 씻고 싶다. 하, 하. 폭포 여행 끝. 이제 진짜 가, 돌아가. 진짜 돌아갑시다. 이제 진짜 끝. 더 이상은 없다. 끝, 끝, 끝. 아, 맞다. 아씨. 체인 걸어놨구나.